응, 음, 음,
지금 여기 말씀해주신 어머님 얘기 되게 공감하는 게 뭐냐면 수능에서 생각을 깊게 해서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음,
개념을 가지고 내가 생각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를 잘 풀려면 심화 문제를 잘 풀어야 된다라고 저도 생각했어요.
음.
그게 두 개가 같은 정의처럼 들려요. 심화 문제와 수능 문제를 잘 푼다가 비슷하게 들리거든요.
아닙니다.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니군요.
그리고 학원에서 약간 이렇게 불안감을 자꾸 조성하는 것 같아요.
어, 어, 장난 아니에요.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학원에서 강의를 하고 있지만, 아니, 그게 무슨 이상한 막 꼬아놓은 문제 가져와서 이게 심화 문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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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수능 문제도 그렇게 내지 않습니다. 평가원에서는 절대 그렇게 내지 않고요.
음,
평가원에서 고난도 문항을 만드는 기준은 예전에는 사실은 정말 어려운 문제도 냈었어요.
음, 음,
근데 요즘은 어떻게 하냐면, 저는 이거를 이렇게 장애물 달리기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3점짜리는 허들이 하나 정도 더 있는 거고, 4점짜리는 허들이 한 두 개 정도 더 있는 건데, 아, 그 허들은요, 공수에서 나옵니다.
아, 실수를 안 하고 딱 그런 건가요? 어떤 거요? 아, 역시 공수.
고1 수학이랑 중3 수학이 그래서 정말 중요해요.
아,
그러니까 4점짜리 수학 문제를 만들 때, 뭐, 만약에 대수 문제야.
어,
그러면 대수 개념이 하나 들어가고, 나머지 두 개는 어디서 갖고 오게요?
음, 음, 아, 어,
중3이나 고1 개념을 가지고 와서 함께 물어보는 거지, 그게 심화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은 너무나도 중요해.
음,
중학교 3학년 때 배우는 내용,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내용이 직접적인 시험 범위는 아니지만, 간접 시험 범위고, 그런 개념들이 4점짜리 문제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음. 걔네를 모르면 안 되네. 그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대로 공부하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거. 그거는 정말 중요하죠.
어.